안녕하십니까, 38선 농원입니다. 오늘 10월 18일입니다. 이제 고추 이제 마지막 이제 수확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추워진대요. 아마 서리가 올지도 모르겠는데, 서리가 안 온다 그러면은 조금 더 수확을 할 것 같고, 서리가 오면은 이제 오늘 내일 하면은 해서 이제 마무리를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고추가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저한테 올해 이제 가장 크게 효도한 고추예요. 이제 바른 시대에 이제 팔방미암의 고추인데, 이 고추가 이제 준생조 고추죠. 준조생인데, 저희 지역이 원체 추운 지역이라서 정식도 빨리 못하고 가을 추위도 빨리 오기 때문에 준조생이 어떻게 좀 잘 맞을까 좀 고민을 했고 걱정을 했는데 엄청나게 많이 수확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고추가 이렇게 새빨갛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덜 익은 것도 있는데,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날이 조금 생각보다 좀 덜 추우면은 조금 더 수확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 고추 같은 경우 지금 한 3일 전에 땄는데, 글쎄 약간 들리었던 고추들이 또 한 2, 3일 사이에 바짝 또 익네요. 물론 이제 매일 비가 오고 흐리고 했는데도 이제 약이 이미 올라있던 상태라서 그런지 갑자기 색이 좀 잘 들고 있어요. 올해 이제 농사 지면서 전체적으로는 조금 그래도 저한테는 그래도 괜찮은 한 해였는데 고생하셨던 분들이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저도 이제 해마다 농사 짓다 보면은 아쉬움이 특별히 많이 남는 해도 있고, 그래도 올해는 괜찮다는 해도 있는데 농사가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은, 고추 농사 이제 끝까지 지금 이제 하신 분들은 아마 이제 복귀를 하실 것 같아요. 바둑 두고 나면은 우리가 이제 뭘 잘 돋고 뭘 잘못했는지 이제 그런 걸 이제 복귀를 하게 되는데, 저도 이제 해마다 이만큼 되면은 이제 올해 농사를 복귀를 해요. 이제 잘했던 것보다도 아쉬운 것들을 이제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저 역시 해마다 마찬가지예요. 올해도 마찬가지예요. 올해도 제가 실력이 부족했던 부분도 있고 게을렀던 부분도 있고, 또 이제 그리고 이제 그 땅이 처녀지다 보니까는 토양 특성을 또 이제 파악하는데 시간도 걸리고 하는데, 그래도 큰 착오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내년도 농사 이제 하시는 분들 품종 고민도 많으실 거예요. 제가 이제 올해 경험으로는 뭐냐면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올려드렸고 했던 건데, 저는 후기 고추를 이제 목표로 하거든요, 해마다요. 근데 대부분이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지금 이 영상 이제 올라가기 전이죠. 이제 제 가을 고추가 빨갛게 딸 수 있을까 이제 의문들을 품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역적으로 이제 좀 불리하다 보니까요. 근데 이제 고추 정식 때부터 양분 관리, 물 관리, 그리고 이제 밭 환경에 맞는 이제 조건을 갖다가 좀 잘 이끌어내면은 저희 같은 지역에서도 가을 고추까지 다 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다시금 올해를 통해서 확실하게 된 이제 계기가 됐는데요.
올해 농사 힘들으신 분들 지금 뭐 종자 선택도 하셔야 되고 내년 이제 준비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추 수확하고 나면은 밭 정리를 이제 바로 할 거예요. 뭐냐면은 이제 밭에 깨끗하게 이제 그 다 정리를 한 다음에 내년 봄에 이제 농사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겨울에 좀 농사를 준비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석회 같은 거 뿌리시는 분들은 가을에 뿌려 놓으시는 게 좀 좋을 겁니다. 봄에 뿌리는 것보다는 이 석회가 녹아가지고 토양을 개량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이제 석회 같은 거는 이제 가을에 이제 투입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가능하시다면 볏짚 같은 거 사용하신 분들도 가을에 같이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일반 그 뭐 석회하고 같이 써도 상관이 없는 저기 그 유기물이니까는 그렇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영상은 어쩌보면은 고추 이제 수확하는 이제 뭐 작황으로는 아마 거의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고, 이제는 이제 고추를 갖다가 이제 정리하는 그런 영상들이 아마 이제 올라가겠죠. 이제 올해 고추 농사 이제 마무리하면서 이제 제가 올해 이제 저한테 효자했던 품종이고, 그리고 이제 저희 지역에서도 이제 가능하다는 이제 그걸 확인했기 때문에, 그리고 고추가 엄청 좋았어요. 지금까지 제가 이제 고추를 계속 이제 주문을 받고 지금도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데, 후기까지 건강고추가 엄청 좋아요. 그래서 제가 아마 내년에도 이제 이 품종을 주력으로 갈 거고, 이제 현대종묘 거 이제 명장 칼탄, 그리고 이제 칼탄킹이 이제 다 더기발이 칼탄킹 주력으로 갈 거고, 그리고 이제 제가 그리고 이제 그 바른시드 품종 한 두세 가지를 눈여겨본 품종이 있어요. 제가 이제 바쁜 와중에도 작황을 제가 쉽지 않았기 때문에 내년도 이제 품종 선택을 위해서 이제 한 두세 가지 봐놓은 거 있는데 아마 그 정도가 이제 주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올해 고추 농사 지신 분들 올해 고생 많으셨고요. 올해 되게 힘든 한 해예요. 비도 지금까지 너무 많이 오고 또 고온에다가 봄에 저온도 많았고 고생들 많으셨는데, 이제 이미 지나간 일입니다, 올해는. 그리고 이제 내년에 이제 고추밭 준비하시고 이제 고추 육묘부터 이제 준비하실 때 미리 미리 내년 농사 계획 잘 하셔가지고 올해보다도 좀 좋은 결과 그렇게 얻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그동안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마지막까지 이제 고추 제가 그래도 유정임이를 잘 거두는 것 같아 가지고 그래도 마음이 이제 마지막에 조금 뿌듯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